가지고 있는데 저렇게 됐다 그러면 할 얘기가 없어요. 그렇지만 모두가 저걸 잘못 알고 있는 거거든요. 그 잘못 알고 있는 거를 제가 낱낱이 밝혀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이 자리에 제가 선 겁니다. 근데 저게 저렇게 잘못되어 있다는 걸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이거를 어디서 다른 데 학술 논문에서 이렇게 제가 빌려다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러면은 지금처럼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못 드립니다. 그런데 여기 말씀드린 모든 거는 다 제가 처음 찾아내고 발견하고 만들어낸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맨 끝에 보게 되면은 통일 비용이 더 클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거의 국민들의 절반입니다. 그런데 저렇지 않거든요. 그걸 이제 지금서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구체적인 거를 들어가기 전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까지 지금 여기 자리를 같이 하고 계신 여러 선생님들이 평상시에 통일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각기 다 일가견을 이루고 계신 줄 제가 아는데 저하고 말씀을 나누는 요 시간만큼은 모든 걸 다 일단 내려놔 주세요. 일단 내가 그동안에 생각했던 건 아무것도 없다고 이렇게 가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저하고 지금 말씀 나누는 이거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고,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그동안에 생각하셨던 거하고 이렇게 접속을 시키면서 생각을 해주시면은 그러면 좀 효과적이지 않겠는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사실은 전부 모두가 거의 다 새로운 패러다임입니다. 새로운 흐름입니다. 이제까지 했던 거하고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은 쉽게 그동안에 남북 통일 문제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김대중 선생님이 좀 많이 뭘 한 것처럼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 6.15 선언을 그대로 복원해서 해나가는 게 아주 민족을 위해서 겨를 위해서 잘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생각하셨던 분, 또 반대쪽으로 우리가 안보를 중심으로 하고 저 북쪽의 한 꼴을 봐라. 저 언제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모르는데 우리는 모든 걸 다 대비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모든 국민이 다 꼭 군인이 되고 정보원이 되고 이래야 될 것 같이 이렇게 아주 굉장히 긴장감 속에 모든 사람을 놓으면서 통일 얘기하면 일단 빨갱이 아니냐 하는 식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좌익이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됩니다. 근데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리고 왜 아니냐라고 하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리려면은, 그러려면은 그동안에 생각하셨던 거는 다 일단 내려놔 주시고, 그리고 이제 처음서부터 시작을 같이 함께 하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며칠 전에 저한테 기업인들 모임에서 저한테 주제를 주면서 와서 이제 얘기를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통일은 대박이라고 그랬으니까 뭔가 통일 쪽으로 지금 가긴 가는 것 같은데 참 감은 잘 안 잡히고, 근데 좀 뭔가 우리가 이제 기업인으로서 뭔가는 좀 대비를 해야 될 텐데 그래도 뭐 좀 아는 사람을 불러다가 얘기 좀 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한 것 같은데, 저한테 무슨 제목을 주느냐 하면은 어느 날 갑자기 통일, 우리 회사에 무슨 일이, 이렇게 해서 저한테 강의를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냥 평면적으로 보면 뭐 그럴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라고요. 지금 우리가 이 통일로 가는 길을 대통령이 앞장서서 열면서 앞으로 나가고 있는데, 그러면은 거기에 호흡을 같이 하면서 통일 이루어낼 사람들이 누구냐면 우리 국민들입니다. 우리가 하는 겁니다. 누가 대신해 주는 게 아니에요. 위에서 지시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그럼 더군다나 기업인들은 해야 될 일이 정말 중요한 일들이 많아요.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